준석아. 예? 들어봐.
아, 아, 찍고 있어. 힘, 힘든데. 야! 민재야. 이거, 아, 이게 뭐야? 이거 용서의 거. 저 뭐 어쩌다 먹혔어요?
언제 패스를?
아, 와, 은재 왜 이래요?
저나 이거 멘탈 나가면 끝나.
대현아 앞에 가야지. 야, 너는 앞에 가야지.
어디?
나이스.
이승현?
오, 제지!
지혁이가 지혁이가 던져.
형, 형, 나 너무 힘들었어요.
받아줘, 준비해줘.
약간 어느새 가가지고 애들이 짹짹대는 느낌이야.
진짜 죽을 것 같았어요.
받아줘, 받아줘, 받아줘.
다음 다음 축구 저였단 말이에요. 그래서 존나 존나 저거 교환 다음에. 와, 진짜 나 좆됐다 이러고 있었는데. 와. 민규 민규. 강민규 저옥이야.
와! 까비.
발로 치마, 발로 치마, 발로 치마.
아 제대로 쳐, 제대로 제대로 쳐, 제대로.
반대, 종원 반대 봐.
안 나온다.
종원 반대 봐.
이거 보지 말고 이걸로 봐, 이걸로.
Nice, nice, nice.
오!
나이스, 이거 좋다.
오!
나이스!
근데 확실히 우리가 더 잘해.
골 너무 똑같이 먹혔어.
어, 이상하게 먹혀가지고 안 그러면.
교체 어디다 말해야 돼?
은, 은재 빼버리고.
은재 빼버리지.
은재 멘탈 나갔으니까 멘탈 나갔어.
멘탈 나갔어. 누구 도키했어요? 재원이. 야야야.
아야. 와, 저 큰일 날 뻔했어. 형, 그 봉투에 가려져요.
아,
자, 잡을만 한데 이거.
우리가 더 잘함.
그러니까 경기력이 좋아. 나이스, 올라가! 용성아 올라가! 윤호 왜, 윤호 왜 저기 가 있어요? 여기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지금만 올라가는 것 같아. 프리킥이.
아.
아, 까비.
아, 용석이 형 이번 대회 두 골 넣네. 존나 잘해, 용석. 드디어. 어, 맞아. 등 딱딱 되는 스트라이커야.
씨발 곧 일 등을 향해 달려가다가
영국 너무 열심히 해.
솔직히 공부 열심히 안 했으면은
공부 열심히 하시면 축구했으면 축구 더 잘했어.
누, 누구요?
용석이, 용석이.
아, 연습.
파울이다.
저 안 줘도 되는데.
바로 동생.
진짜 개닮았다. 근데 약간 바로 형이 좀 더 깔끔하게 생겼네.
여기 다 들림 여기. 여기 다 들림.
이거 다 들어가요, 형.
말 조심해야 돼.
형, 이거 유튜브에도 올라가요, 형 목소리.
고신예대 축구부에 올린다. 우리 유튜브 채널 있잖아.
왜 오늘은 그거 없어요?
그 부분 지워서 빨리 보, 지워서 지워서 빨리
오늘 뭐가 없어?
사,
올려.
삼각대?
삼각대. 끝까지!
아 근데 따지고 보면은 뭐 이거를 풀 경기로 본 사람 없어.
누가 봐 이거.
<laughs> 하이라이트로 만들어.
이거 올릴 때 소리 없애서 올려야 될 것 같은데.
형아가 원래 소리 없어서 계속 올렸는데 형아가 이거 안 와갖고.
야 여기 부산대 인턴쌤 오셨다. 부산대 인턴쌤. 어? 부산대 인턴쌤 오셨다.
야 대현이 대현이.
형 너무 오랜만인데?
아, 부산대 응원하러.
언제 왔어요?
부산대 응원하러.
형! 부산대 응원하러 왔죠. 어? 어? 어떻게 왔어? 오프야? 니 부산대 있지?
결승 올라간다. 갔다 소문 듣자마자 바로 오는데?
승부차기 보면서 짐 챙기다가 이기고.
아, 이게 또 올라왔네, 씨발.
어, 그러면 그 이번에 형아 그 친구는
아, 어, 집안에 일 있어갖고 안 가.
야 더 빼, 더 빼, 더 빼. 라인, 라인까지 빼.
근데 그때 너랑 뭔가 근데 그때 영웅이가 뭐 예를 들어서
아. 오 뭐야?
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? 뭐야?
와!
슛!
와!
아 이게
와, 이게 안 들어가네.
아, 근데 우리 십, 십일 점 오 분인데 지금 잘해.
아니면 여, 너가 이 대일 할 거면 조금 더 빠른 타이밍. 그리고
좋겠다.
잘했다.
대현아, 올려.
이걸 대형 그 이 대 일은 기현이 형이 그 제가 공 안에 치고 올 때 기현이 형이 이 대 일
받으러 오면
형은 제가 그러니까 제가 기현이 형한테 준 그러니까 치고 가다가 형, 형 슈팅 각을 그러니까 형, 형한테 주면 형이
오!
오.
슈팅 각이 나올 거란 말이야. 그럼 과감하게 슈팅 이 대 일은
쟤!
내랑 붙어서 이 대일 할 거면 네가 원투만 하고 만약 오면서
이거 누구 폰이에요?
몰라.
그러니까 A를 안 하고 그냥 오면은 원투를 하고 올게요. 그럼. 지금 전에 먹을려? 그게 전에 저 말하시는 아, 그러니까 만약 콜 없으면 난 그냥 안으로 치는 걸로 생각해. 네 생각을 그냥 만약 그냥 안에 들어가 아무 얘기 없으면 안으로 치는 뭔가 콜을 내면은 그냥 원투 간다.
파울이다, 파울.
왜, 왜 그랬어요?
발 뗐어, 발.
지영아 발 떼지 말고.
지혁아, 들어갈 때 발 떼면 안 돼. 야, 경민이 윙 낀다.
오, 오 이거 대, 대안, 대안!
뭐야, 뭐야, 뭐야. 슛! 슛!
와! 와, 이게. 와, 이, 와, 씨. 이게 저기까지 가네.
야, 근데 이거 질게임인데 재밌다, 뭐.
근데 제일 경기력 좋은데요?
그러니까.
<laughs>
아니, 왜냐면 얘도 주전 아니야, 경북대도.
어, 이거, 어, 힘 빠져.
가자, 가자!
가자!
아.
아.
소리 그니까 진짜 위협적이네.
원래 저랬, 저러려고 넣은 거예요.
오. 와. 너무 빨라서 카메라가 못 갔어.
교체한다.
커트 커트. 아.
아,
아, 좋겠다.
저런 거 안, 안, 안 해야 되는데.
뒤에서 덜었어.
저희 이거 몇 분까지예요, 형?
그게 몇 분인지 봐봐. 몇 분 찍었어?
십사 분.
십사 분? 이십 분 경기. 육 분 남았어, 육 분.
육 분 나온.
아, 근데 이게 우리 내년 라인업이네, 약간? 생각해보니까. 경민이 빼고. 장혁, 씨. 장혁 살 빼야 돼.
네, 살 빼서 들어오겠습니다.
이찬호, 아. 이찬호도 안 돼.
찬호는 근데 안 할 것 같아요.
이찬호 안 해. 그렇게 뺀질거려갖고 절대 안 해.
찬호 축구도 안 하고 젖먹지만 하기 때문에.
그게 뭐 여자친구 생겨갖고 좀 뭐, 운동하긴 하?
받아줘!
용섭이 나이스!
대현이 왜 안 뛴다냐?
뻥, 뻥.
기호 빡천.
빡쳐. 커버.
아, 저런 거 따줘야지.
지역이 못 뛰는데?
오!
뛰어, 뛰어, 뛰어!
오!
빨리 슛! 슛! 아!
어! 와, 저거를 슛으로 못 쳤네.
근데 진짜 개지린다.
아, 저거 슛 쏴야 되는데, 저런 거. 아니, 왜?
걷어라, 걷어라. 몇 분 남았어?
삼 분. 삼 분도 안 남았어. 이 분 남았어.
빨리 골? 연장 가면 안 되는데.
현웅이가 한 골 넣어줬어야 돼요. 종원이 형 오늘 킥하면 안 될 것 같은데.
발에 힘이 없어.
전문대 최근에 근데 지금 그 제발 제발 넣자.
아, 씨.
대현아, 더 째!
아, 옥사다.
아.
준하 형! 준하 형!
삼십삼 아니에요?
뛰어 뛰어.
야, 이거 끌게요.
꺼, 꺼, 꺼.